하나님 사랑은 생활을 훈련해 주님이 내게서 나타나 기도 봉사 근면해 마음 훈련 관대해 느낌과 생활에서 섬세해. 하나님 사랑은 생활을 훈련해 주님이 내게서 나타나 기도 봉사 근면해 마음 훈련 관대해 느낌과 생활에서 섬세해.
아멘. 하나님 사랑은 걷습니다. 생활을 훈련해. 안과 밖이 똑같은 겁니다. 생활을 훈련해. 주님이 내게서, 자, 주님을 미-, 표현되도록 밀어내는 겁니다. 나타나. 두 번째 손가락입니다. 나타나. 기도, 기도 봉사입니다. 근데 기도 봉사 근면해 마음 불량 관대해 느낌. 자, 아빠 손가락, 아기 손가락. 느낌과 옆으로 생활에서 섬세해. 섬세는 항상 어, 아빠 손가락, 엄마 손가락, 아, 아빠 손가락, 아기 손가락입니다. 느낌과 생활에서 섬세해.
하나님 사랑은 생활을 훈련해 주님이 내게서 나타나 기도 봉사 근면해 마음 훈련 관대해 느낌과 생활에서 섬세해. 하나님 사랑은 생활을 훈련해 주님이 내게서 나타나 기도 봉사 근면해 마음 훈련 관대해 느낌과 생활에서 섬세해.